그룹 르세라핌의 카즈하가 덱스에게 돌직구 질문을 던졌다. 지난 29일 유튜브 채널 117에는 선녀와 나무꾼의 만남, 카즈하의 첫 냉터뷰 나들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 이날 공개된 덱스의 냉터뷰 콘텐츠에는 르세라핌의 카즈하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덱스는 카즈하에게 덱스가 예쁜 여자와 일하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었더라라고 물었다. 이에 카즈하는 혼자 있는 걸 본 적 없었다. 왜 예쁜 여자만 불러서 하는 거냐라고 물어 덱스를 당황하게 만들었다. 덱스는 내가 부른 게 아니다. 그러고 다 예쁘지 않냐. 누굴 불러도 예쁠 뿐이다. 오늘도 카즈하처럼 아름다운 분과 함께하게 됐다라고 밝혔다. 이어 덱스는 오늘 설렘 제로다. 즈아. 별로 안 설렌다라고 카즈하에게 뒤끝을 표했다. 카즈하 역시 그것도 그것대로 서운하긴 하다. 설렘 제로. 라며 덱스를 째려봤다. 덱스는 날 처음 봤을 때 어땠느냐라며 자신의 첫인상에 대해 묻기도 했다. 카즈하는 처음에 솔로지옥을 재미있게 봐서 운동을 잘하는 그런 느낌이었다라고 기억했다. 그러자 덱스는 그냥 운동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구나. 그 외에 아무런 느낌이 없었네. 스크래치 받았다 라고 말했다. 덱스의 말에 카즈하는 서로 스크래치 받아서 공평한 세상이다라며 웃었다. 한편 카즈하의 그룹 르세라핌은 30일 미니 앨범 4집 크레이지를 발매했다. 이번 크레이지 앨범에는 르세라핌과 함께 그냥 한번 미쳐보자라는 메시지가 담겨있다. 크레이지에는 총 5곡이 수록돼 있으며 동명의 타이틀곡 크레이지는 나를 미치게 하는 대상을 만난 순간의 짜릿함을 표현한 곡이다. 누구나 한 번쯤 겪었을 법한 가슴 뛰는 일을 만났을 때 느끼는 감정을 담아 공감을 자극한다. 또한 마지막 트랙인 미치지 못하는 이유에는 멤버 허윤진이 프로듀서로 이름을 올려 곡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